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이번에는 미라한 한과호너 강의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민트맛 사탕입니다. 자, 우선은 마스터힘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힘 일 번은 타격 전투기 범위 효과, 그 패널 스킬 중 하나인 타격 전투기 그 공습을, 공습의 범위를 늘려줄, 늘려주는 효과와 죽음 확률 강화, 미라한 유닛들이 죽었을 때 주는 버프를 더 강화하게, 강화할 확률이 있는 그런 마스터힘인데, 이거는 마스터힘 일 번은 극단적으로 그 취향이 갈립니다. 내가 만약에 미라한 유닛들을 위주로 쓴다 이러면은 이 번 찍는 게 좋고, 타격 전투기 위주로 찍는다 이러면은 일 번이 좋습니다. 자신이 어떤 빌드를 가느냐에 따라서 가느냐에 따라서 취향대로 골라주시면 돼요. 어느 게 좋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저도 저도 이거 갈 때 있고 이거 갈 때 있어요. 근데 지금은 우선은 타격 전투기 범위 효과가 좀 더 눈에 띄는 마스터힘이기 때문에 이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힘 일 번은 소중한 사람 보너스와 두 배의 확률, 두 배의 회수 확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병력 위주로 플레이 할 시 일 번을 찍는 게 낫고, 병력을 별로 안 쓴다, 막 패널 위주로 운용한다던가 아니면은 그 호너의 고급진 유닛들만 쓴다 이러면은 딱히 이걸 찍을 이유가 없겠죠. 그런 거로 자신의 빌드에 따라서 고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찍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근데 이거를 찍는 게 낫다고 봐. 자원은 없어도 되지만 유닛은 안 죽으면 좋거든. 아, 물론 자원이 있으면 유닛을 새로 찍어도 그만이지만은 아무튼 궤변이지만 그렇습니다. 마음이. 마스터힘 삼 번은 공중함대 이동거리와 자기지뢰 충전수 및 쿨타임 설치 시간 감소입니다. 이거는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 공중함대 이동거리는 뽕맛 플러스 지역 제한용, 자기지뢰는 그 상황을 뺀 나머지입니다. 저는 상, 저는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공중함대를 찍는데, 왜냐면은 자기지뢰 없어도 안 져. 자기지뢰 없어도 질 일은 없거든. 근데 공중함대를 찍으면 재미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걸 찍는데 지금은 지금, 지금은 강자를 찍어야 해서 마스터힘이 어떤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실용, 그러니까 실용성과 뽕맛 그 차이예요. 아무튼 요렇게 찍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넘어가세요. 자, 아무튼 시작하면은 일군 하나 찍어주고요. 이제 호너는 특징이 갈리언을 지어야지만 멀티를 먹을 수 있어요.
엔타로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타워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불편한데,
어두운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인구수 십사에 그 보호구 하나, 일꾼 하나 더 찍고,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기지뢰는 이런 과거의 상황 같은 맵에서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 굳건히 수호하라.
이 타이밍에 그리고 이쪽에 자기지뢰를 한, 한 두 개 박습니다. 두 개만 박아도 첫 번째 웨이브 그냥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과거의 사연처럼 이렇게 돌이 없는 맵이다 이러면은 보급고를 하나 짓고서는 자기지뢰를 지으면 돼요. 그 머리 위에다가. 어떤 식이냐, 이렇게 보급고를 하나 짓고 그 머리 위에 이렇게 지으면 됩니다. 이 호너의 보급고는 체력이 두 배라서 금방금방 안 깨져요. 몸빵이 좋아요. 갈레온 하나 뽑았으면은 사신 세 마리.
두 발짝
그리고 옆에다 바로 command 지으면 됩니다.
광
Command 완성되면 뛰어서 이동하면 되는데 저는 기다렸다가 그냥 여기다 지을게요. 편하니까 이게.
상관이
사신이 바위를 굉장히 빨리 깨요. 이렇게 옆에다 지어놓고 이동하는 게 건설 속도는 제일 빠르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위 포기했으면은 command 지어주고 이제 가스 짓고 테크 올릴 준비. 공항공사 하나 지어주고요. 상대방 공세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빌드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거 괜찮겠.
상대방은 메카닉이네요. 아니 클래식 기계네요. 메카닉인 척하면서 나중에 전술 오는 그런 빌드죠. 미라는 지상공격력이 뛰어난 대신에 대공이 좀 구려요.
세상에 재미만 있다면
아무튼 무난한 빌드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너의 최고의 방어는 뭐다? 공격이다. 자기줄에 하나 추가. 이런 식으로 어그로, 어그로 먹을 거 하나 추가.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자기줄에 마스터이면 찍으면 이럴 때 좋아요. 공세 막을 때 편해 연가. 병력을 안 써도 돼. 원래 병력을 써야 되면은 갈레온이랑 그 사신 뽑아가지고 똥 꼬셔야 되는데 그 부분을 없앨 수 있어요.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은 저게 저렇게 지상, 지상 공세잖아? 그럼 타격기만 있으면 됩니다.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싸울 이유가 없어.
저 벌레들이 이렇게 나타날 줄 알고 있었지.
싸움은 약자들이 나는 거지 우리의 미라는 강자이기 때문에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이거 임마.
명령 대기.
자, 정밀 공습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첫 번째 패널은 자기 주의되고 두 번째 패널은 지상한테 데미지 백칠십오를 주는 스킬입니다. 대신에 이거를 지어야 돼요.
거기엔 건설 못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타격기를 지어야만 쓸 수 있고 세 번째는 한 대 출격. 이건 다음에 보여드릴 거 이번에는 우주정거장 보여드릴게요.
이건 아직 입구에
이런 식으로 정거장을 떨궈서 즉발되면 입힌 다음에 터집니다. 펑하고. 자, 이러면은 필연적으로 가스가 나, 자원이 남죠.
나 우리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미네랄이 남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갈레온 더 찍어요. 이게 제 빌드입니다. 이렇게 쓰는 게. 아군이 안 나간다 하면은 이 갈레온이랑 사십 몇 마리 찍어가지고 그냥 깨면 됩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해줘.
우선은 메카닉이니까 이거는 이거 위로 찍을게요.
없었어.
화염, 화염기갑병이랑 화염차 위주로.
날 재밌게 해줘.
그리고 지금 이거 각 자치령 함선 산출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날아가면서 개패는 스킬입니다.
이 길은
근데 이게 마스터임을 다 주잖아요. 그럼 개멋져요 스킬이. 그래가지고 저도 애용합니다. 공주인의 설명드리자면 망령은 평타형.
좋았어.
자, 보호커 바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일곱, 일곱 개 지으면 풀이던가?
내가 대비책을 준비하겠어.
망령은 평타형 만능이고요. 바이킹은 대공, 대공 위주고, 지상도 스플래시가 있는데 크게 애매하고, 바, 전순은 그냥 셉니다.
그래서 재미만 있다면야. 도발적이야.
업그레이드 끝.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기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제가 주로 쓰는 빌드가 어떤, 어떤 플레이 스타일이냐면은
말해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런 식으로 지상, 지상이라, 지상은 그냥
말도 참 예쁘게
이
이 타격의
하지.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화하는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힘에 맡겨서 그냥 쓸어버립니다. 대공은 전순으로 받고요. 그러니까 이거 격납고 설치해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격납고 설치할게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을 노리자.
도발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얼 그래서 가는 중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교전을 안 하는 미라한이 있습니다.
난 참 그거 괜찮겠네.
그게 저 같은 빌드를 쓰는 미라한을 말하는 거예요. 안 싸워 그냥 우리는. 이 상태에서 이제 지상 섞어주면서 전순 쓰는 게 저의 그 주 빌드인데, 간만에 바이킹 쓸게요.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바이킹 쓰고 싶다. <clears throat> 바이킹 가.
베스핀 가스가 우리.
이게 네메시스가 빨리 안 죽으면은 바이킹이나 망령이나 전순을 빨리 찍어줘야 돼요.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처치하십시오.
불편한 수준까지 간다면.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난 그거 괜찮겠네. 그래서 이 정거장은 어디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 스노우볼 굴러갔으면은 그냥 잡으면서 다니면 됩니다.
이 업그레이드 건물이 완성됐어?
그거 괜찮겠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미라한은 대공이 약합니다. 특히 전순한테 약해요.
그거
왜냐, 전순을 막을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어요.
가는 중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준비되었습니다.
싸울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는 난 말도
컨트롤이 편한 사령관이긴 해. 패널만 쓰면은.
내 사랑이
발사.
근데 초반 구간을 배치 형태로 플레이하려면 요령이 필요하기 때문에 초보자 추천에는 안 들어갑니다.
괴물을 저렇게 오용하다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게 제가 자주 쓰는 배찜식 미라한 플레이.
설득력 있게.
바이킹 추가. 바이킹은 참고로 스펙 꽤 좋은 편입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이게 나는 사신을 별로 안 쓰는데 사신을 별로 안 쓰게 되는 이유가 몸빵이 너무 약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참,
이런 식으로 미리 공습 하나 뿌려서 시야 확보해준 다음에 전술 온다. 홀리 쉣. 뭐다? 안 싸우면 그만이지. 뭐 저렇게 많이 오냐? 당황스럽게 소리.
뭐든지 세상 날
참고로 싸울 때 애들이 아까 말했다시피 애들이 죽으면 버프가 들어오기 때문에 같이 싸워야 돼요.
날 재밌게
바이킹만 보내고 이러면은 효율이 안 나옵니다. 제가 미라한테 바라는 게 있으면은 갈리언 피가 좀 빨리 찼으면 좋겠다는 점.
다들 나에게 참 무슨 그래서
그러니까 갈리언이 피가 빨리 찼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라 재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재생.
그거 괜찮겠네.
세젠이 없기 때문에 수리하기가 너무 불편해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그리고 대공 좀
아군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열발 열발 열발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딜 가도 놈들이 없는 곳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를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런 식으로 싸우면 깔끔. 자원이 남으면 전선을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전선은 사랑이니까요. 아, 심심한데 이거나 해볼까? 인전순 한 마리다 바이킹 두 마리. 들어와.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음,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그냥 이기는데?
왕자의 운명이 이 화력에 달려있다.
야마소포가 없어도 그냥 이기는데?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이동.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상은 폭격으로 그냥 싹, 싹 제거해주면 됩니다.
날 재밌게 해줘.
이번에 야마소포 찍은 채로 한번 따볼까? 한번 뜨자!
전장으로 보내주시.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사가 발굴 준비가 됐.
정거장 소개요. 정거장은 여기 있는 거 죽이면서 하죠.
자, 어서 공격을.
정거장은 이런 식으로 일 인치로 떨구면은 다 죽여버리는 패널입니다.
보호구로
설명할 것도 없어요. 직관적이고 쌤. 대신 쿨타임이 길죠. 자, 아무튼 이게 제가 쓰는 미라한 무슨 빌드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그거 괜찮.
미라한은 그냥 빌드 올리면은 올리고 싶은 대로 올리면 되는 유닛이라서
기꺼이 도와주지.
저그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
민트식 미라한이라고 하겠습니다. 밀라한.
우린대로 거두리라.
아무튼 이게 제가 쓰는 기본적인 미라한 강좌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미라한은 취향이 엄청 갈려. 그러니까 빌드에 대한 취향이 꽤 갈리는, 갈리는 편이라서 이게 나는 이렇게 했지만 다른 사람은 뭐 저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어요. 정석이라는 게 거의 없는 사령관이야. 갈레온을 아예 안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갈레온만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 있을 수 있어. 그런 점 참고하셔서 어, 재밌는 협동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끝!